안녕하세요. 2025년 성북시각장애인복지관 장애인활동지원센터 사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활동지원센터의 운영 방향입니다. 장애인 활동지원센터의 운영 방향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용자의 권익 증진으로 정서 지원 사업과 다양한 정보 제공 등을 통해 이용자의 지역사회 참여 촉진 및 권익을 증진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전문성 및 역량 강화입니다. 장애 유형별 서비스 지원 교육을 실시함으로써 활동지원사의 전문성과 역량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은 서비스의 질 향상입니다. 정기적인 모니터링과 이용자 교육을 통해 부정수급을 사전에 예방하고 서비스의 질 향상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장애인 활동지원센터의 사업 소개입니다. 이용자 모집 및 관리는 활동지원 서비스를 제공하여 장애인 이용자의 자립생활을 도모하고 가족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활동 지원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은 이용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만 6세에서 만 65세 미만 장애인 복지법상 등록 장애인의 경우 신청이 가능하며 모집 기간은 평일 9시부터 18시까지로 공휴일을 제외하고 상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유선 또는 내방하여 상담 및 접수가 가능합니다. 담당자는 심재우 사회복지사와 인도영 사회복지사이며 내선 번호는 285번, 286번입니다. 활동지원사 모집 및 관리는 장애인의 자립생활과 사회참여 기회 제공을 위하여 활동지원사를 모집 및 파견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활동지원사 교육기관에서 교육과정을 수료한 활동지원사의 경우 신청이 가능하며 모집기간은 평일 9시부터 18시까지로 공휴일을 제외하고 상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신청 방법으로는 유선 또는 내방하여 상담 및 접수가 가능합니다. 담당자는 심재우 사회복지사와 인도영 사회복지사이며 내선 번호는 285번, 286번입니다. 다음은 이용자와 활동지원사 교육입니다. 이용자 교육은 개별 방문교육 및 집합교육을 진행하여 부정수급을 사전에 예방하고 이용자의 권리를 강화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성북시각장애인복지관에서 활동지원 서비스를 이용 중인 이용자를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으며 이용자분들을 1대1로 직접 만나 뵙고 진행하는 개별 교육과 여러 명이 함께하는 집합교육으로 구성하여 이용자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육 일정은 연일회이며 교육 내용에는 당해년도 지침 안내, 부정수급 유형 안내, 서비스 이용 시 유의사항 등이 있습니다. 담당자는 심재우 사회복지사로 내선 번호는 285번입니다. 활동지원사 보수교육은 활동지원사의 전문성 및 역량 강화와 활동지원 서비스의 질 향상을 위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북시각장애인복지관에서 활동지원 서비스를 제공 중인 활동지원사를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으며 교육 일정은 연 2회에서 3회 정도로 법정 의무교육, 당해년도 지침 안내, 부정수급 안내 등을 교육 내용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업 일정 및 기관 사정에 따라 서면교육 또는 집합교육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담당자는 임도영 사회복지사로 내선 번호는 286번입니다. 다음은 이용자와 활동지원사 정서지원 사업입니다. 활동지원센터에서는 일상 속 발생하는 스트레스 해소와 다양한 긍정적인 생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활동지원사와 이용자분들께 정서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서지원 사업은 성북시각장애인복지관 활동지원 서비스 이용자와 근무 중인 활동지원사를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으며 설과 추석에 명절 선물을 전달하거나 성북구 인근 및 서울 근교로 나들이 활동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담당자는 심재우 사회복지사와 임도영 사회복지사이며 내선 번호는 285번, 286번입니다. 다음은 공익사업입니다. 활동지원센터에서는 공익사업을 통해 보편적 공공복지를 실현하고 더 나아가 지역사회와 복지관의 협력을 통한 복지관 제공 서비스의 다양화를 도모하고자 공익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공익사업인 이동지원사업은 성북구 관내 차량 이동지원 및 동행 서비스가 필요한 장애인 당사자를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서비스 신청 방법은 차량 지원 및 이동지원 서비스가 필요한 일정 일주일 전에 활동지원센터로 연락 주셔서 사전 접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사업 진행 기간은 평일 9시부터 18시까지로 공휴일을 제외하고 상시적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담당자는 심재우 사회복지사로 내선 번호는 285번입니다. 두 번째는 배리어프리 영화제로 성북구 지역 주민과 장애인 당사자를 대상으로 배리어프리 영화를 상영하는 사업입니다. 사업은 연 1회 진행 예정이며 담당자는 임도영 사회복지사로 내선 번호는 286번입니다. 세 번째는 만성질환 중증장애인 건강관리 사업으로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는 장애인 당사자를 대상으로 사업을 실시하고 있으며 당뇨, 고혈압 등 만성질환 중증장애인을 대상으로 운동 프로그램 및 식습관 개선 프로그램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사업 일정은 4월부터 11월까지 진행 예정이며 담당자는 이유진 사회복지사로 내선 번호는 284번입니다. 네 번째는 스몰스파크 사업으로 성북구에 거주하는 비장애인 지역 주민과 장애인 당사자를 대상으로 사업을 실시하고 있으며 비장애인과 장애인 당사자가 함께하는 동아리 활동을 통한 장애인식 개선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사업 일정은 4월부터 11월까지 진행 예정이며 담당자는 이유진 사회복지사로 내선 번호는 284번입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지원 사업입니다. 활동지원센터에서는 활동지원사의 처우 개선 및 복리후생 증진을 위해 기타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타 지원 사업으로는 성북시각장애인 복지관에서 재직 중인 활동지원사를 대상으로 연 1회 독감 예방접종비를 지원해주는 독감 예방접종비 지원 사업과 재직 중인 활동지원사 중 1년 이상 근무한 활동지원사를 대상으로 연 1회 결격사유 확인을 위한 정신질환 건강검진 비용을 지원해주는 결격사유 검진비 지원 사업, 그리고 활동지원사 보수교육 참석 시 보수교육에 참석한 활동지원사에게 보수교육 참석비를 지원해주는 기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